뭡니까?
북극에서 땡땡땡 입는다. 자, 과연 땡땡땡 뭘까요?
하, 이 북극이라고 하면 또, 또 빙하가 있는 데 아니에요?
북극, 그치, 빙하. 빙하가 쫙 있는데 거기서 이제 복장을 입을 때 저는 이제 사실은 우리가 흔히 이제 노스 페이스 뭐 이런 거 아니에요.
네. 그렇죠.
그런 거 이제 딱 광고 아니에요.
광고하신 거 아니죠?
광고 아니고 뭐 그런 어떤 딱 패딩 입고 할 것 같은데, 아, 아니에스님 또 정답 나왔습니다.
아니요, 광고 아니고. 네. 아,
반바지, 반팔티 나왔습니다.
나시티 <laughs> 좀, 예.
수빈님, 저희 또 나시는 좀, 음, 나시는 좀 그렇고 민소매라고, 민소매로 순화하겠습니다.
나시는 좀 그렇습니다. 예. 민소매, 예. 민소매 정도는 예, 괜찮습니다. 예.
범블비님이 북극에서 설마 여름옷 입나 방금 전에 그러셨는데 정답은 바로 반바지였습니다.
네. 네. 반바지 입는다.
그럼 이제 또, 아이, 뭐 거짓말을
저희가 그래서 준비했죠.
준비했어요.
예, 예.
화면 좀 가까이 비춰주세요.
네.
영상이 있습니다. 어, 이게 저희 어제 들어온 따끈따끈한 외신 영상 보면서 가겠습니다. 보이시나요? 어, 토스 스파이크 하는데 지금 반바지 입고 지금 막는 거.
아, 아, 반바지.
여기 여기 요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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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한번 볼까요?
네.
어, 정말 눈에서 막 구르면서 반바지에, 어, 아, 민소매 있긴 했네 진짜.
어, 네.
그쵸? 아, 이게 지금 상당히 좀 심각한데 이게 여기 온도가 몇 도 같아 보이세요?
네. 사진으로 한번 보시죠. 사진으로.
사진 한번 볼게요. 자, 반바지.
아.
자, 여기 온도가 몇 도일 것 같으세요?
아니, 이 정도로 사실 이제 입고 운동하는 뭐, 예를 들어서 뭐 늦, 늦가을이라든지 뭐 그럴 때 아니에요?
음, 음. 퀴즈, 퀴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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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실 우리로 따지면은 한 뭐 영상, 영상 아니야?
네.
영상 아니다.
일단,
영하, 영하 한 이 도에서 오 도.
에이, up.
업이란 거 어디로 업이야?
더 올리자고.
아, 그래?
영, 영하 이 도보다 높단 얘기예요.
영상 이 도,
영상 이 도 up.
영상 오 도,
오 도도 up.
영상 십 도.
Up.
<laughs> 진짜 영상 십오 도.
십오 점 오 도입니다.
아,
지금 그린란드 기온이 십오 점 오 도에 달했다고 하고, 지금 삐까번쩍님, 뭐 꾸꾸님이, 아, 꾸꾸님 사실 댓글 잘 안 다시는 분인데 흥분해서 다셨어요.
네. 네.
지금 반바지 보고 흥분해서 십오 도 하셨는데 맞추셨어요.
십오 도? 이렇게. 근데 정확하게 한 번에 맞추셨네요. 저는, 아, 박수, 예.
바, 박수 한번 드리죠. 아, 꾸꾸님 축하드립니다.
저는 사실 이게 영상이라고는 생각을 못했어요.
영상 십오 도야, 십오 도.
어, 지구가 많이 아프네.
어, 그래서 많이 아파 지금.
어.
많이 아프고
머리에서 열, 이마에서 열나는 거 아니야?
열나는 거죠.
어.
열나는데 원래 이런 데가 아닌데, 그래서 지금 이러면 빙하가 어떻게 되겠어요? 당연히 녹아요.
당연히 녹겠죠. 영상, 영하 경계도 아니고 십오 도면 바로 녹겠죠.
음, 녹는데 얼마나 녹았냐면 하루에 육십억 톤이 녹았답니다.
음. 아, 육십억 톤.
육십 톤 아니고 육십억 톤.
육십억 톤.
상상이 안 되는데 어. 삼 일 동안 그래서 백팔십억 톤이 녹았는데 이 물, 물로 이제 땅을 덮으면 미국 웨스트 버지니아주를 다 덮을 정도의 물이 다 녹아내렸다는 겁니다.
음. 아, 육십억 톤 진짜 심각하네.
네.
근데 이게 지금 뭐가 문제냐면 이제 음,
사실 저는 이 사진 보고 아, 이 또 이분들이 이렇게 운동하는 몸을 좀 보니까 이게 움직임을 보니까 이게 아, 이 개인의 일탈로 봐야 되는 건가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
음. <laughs> 왜냐하면 밑에, 어, 밑에 눈이 쌓여 있기도 하니까.
아, 좀 이상한 분이 이상한 분 아니야 이렇게 눈이 쌓이니까 막 영하에 이런 분은 좀 어떻게 보면 이제 개인적인 어떻게 그걸 봐야 되나 했는데 영상 십오 도면 이게 맞죠, 사실은.
음, 그렇죠. 음. 근데 이게 뭐 밤에는 물론 내려가겠지만 이제 최고 기온 기준으로 말씀드리는 거긴 합니다. 근데 이게 뭐가 문제냐면 이렇게 녹으면 당연히 이제 해수면도 올라가지 않겠어요? 근데 이게 이천십구 년에 폭염이 한번 강하게 왔는데 그때 이제 뭐가 문제냐면 영구 해빙 현상이 나타난 거예요.
아예 그냥 계속 다 녹아 있는 거구나.
음. 아니 뭐 사람이 들었다 놨다 할 수 있지. 뭐 어쩌다 더우면 뭐 열도 났다 내렸다 할 수 있는데 한 번 녹은 게 돌아오질 않는 거예요.
그치? 음.
그게, 어, 이천십구 년에 음, 오천삼백억 톤이 녹았다는 거예요.
음.
그때 그 여름에만, 재작년, 아, 삼 년 전이죠.
네. 아니 우리도 이제 겨울에 보면은 첫, 첫눈 내리고 일단 눈이 금방 녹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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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근데 이제 계속 눈이 내리고 계속 추운 날이 계속되면 꽝꽝 얼잖아.
꽝꽝 얼다가 좀 따뜻해져도 안, 아, 잘 안 녹아, 안 녹아.
안 녹아. 아, 안 녹아.
어,
그런데 지금 이 예를 들어서 영구 동토층이 훼손된 거면 아예 다시 기온이 내려간다 하더라도 다시 옛날처럼 돌아가진 않는다라는 거예요.
어, 그치. 그러기가 어려울 수 있다는 거고, 그래서 그게 이천십구 년에 오천삼백억 톤이 녹았는데 지금 단 삼 일 만에 백팔십억 톤이 녹은 거고요.
아, 음, 네.
지금 문제는 한여름이 아니에요, 지금이.
음, 네, 그러네.
지금 칠월이야, 아직.
음, 음,
그래서 이제 우리 지금 뭐 팔월, 뭐 이제 아마 구월까지 더울 것 같긴 해요. 근데 지금 이게 굉장히 문제고, 그래서 지금 많은 학자들이 굉장히 걱정을 하고 있다.
음.
제가 여기서 이제 하나 퀴즈 내볼게요, 또.
퀴즈.
그린란드 빙하가, 그린란드 이쪽 다 녹으면 해수면이 얼만큼 올라갈까?
음, 음.
맞춰보세요.
해수면 그러면 지금 그 이거 보고 계신 분한테 한번 받아볼까요?
해수면. 그래도 사실은 어, 퀴즈, 퀴즈.
퀴즈.
얼마나 올라갈까요?
해수면 다 녹으면
다 녹으면. 참고적으로 이천십구 년에 일 점 오 밀리미터의 해수면이 올라갔습니다. 일 점 오 밀리미터.
음, 이천십구 년에 일 점 오 밀리미터.
십구 년에 그 오천삼백억 톤 녹았을 때. 어. 근데 그린란드가 다 녹으면 얼마나 올라갈까?
한 그러면 영 점 오 밀리미터?
어, 업.
일 센티미터?
훨씬 많습니다. 일 미터도 넘어요.
이 센티미터? 아 진짜?
네.
해수면 일 미터?
네.
그건 말이 안 되는데?
말이 안 되지만 칠 미터 이상 상승한답니다.
어.
이게 다 녹으면, 예를 들어서.
어. 다 녹으면
다 녹으면. 근데 이게 만약에 지금이 시작이라면 이게 십 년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어.
그렇죠?
십 년 되면 이제 그거 왜 케빈 코스트너 그 워터월드 아니야 그거?
이십 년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음. 근데 문제는 이게 매년 온도가 똑같지 않다는 게 문제잖아.
음.
계속 올라가잖아, 지금.
음, 음.
그럼 당연히 올해 일 센티미터, 내년엔 이 센티미터, 삼 센티미터 되다 보면 금방 몇 미터 가는 거죠.
아, 이거 뭐 칠 센티미터 잘못 본 거 아니야?
아닙니다.
진짜야?
칠 점 오 미터입니다. 예.
<gasps> 야.
그래서 지금 전례 없이 전례 없는 상황이다. 이렇게 지금 우려들이 나오고 있고, 더군다나 이게 여기는 지금 어쨌든 엘사가 사는 나라 아니에요.
음. 음. 그렇죠.
얼음왕국. 근데 얼음왕국 아닌데 어떻겠어 지금.
근데 엘사 그 얼음왕국 거기도 사실은 나중에 봄이 오면서 사실 해피엔딩 끝났는데 이건 해피엔딩이 아니네.
음. 예. <laughs> 아, 그렇죠. 예.
어.
그래서 지금 미국 같은 데는 오클라호마주 같은 경우에는 지금 사십육 도까지 올라갔다고 합니다.
아, 사십육 도면은 우리가 건식 사우나를 들어가도 그 정도야.
이게 사실은 저희 그치, 딱 그 정도 한 사십, 오십 도 되잖아요.
어. 어.
그러면 이제 사실은 따끈하거든.
어.
모래시계 탁 놓고는 아, 좋다 이러고 나오는 것까지 좋은데 하루 종일 그러면 못 사는 거지.
어. 어디 나갈 데가 없다는 거 아니야?
도망갈 데가 없는 거야.
어. 이게 문 열고 나와도 사십육 도야.
사, 오십육 도인 거야.
어.
그러니까 <laughs> 우리가 사우나 답답하면 막 뛰어쳐 나오잖아요.
음.
근데 나와도 똑같은 거죠.
나와도 똑같구나.
예, 그래서 지금 실제로 오클라호마에서는 탈수 온열 질환 환자가 급증하고 있고 지금 사망자도 속출할 걸로 예상이 되고 있다.
아니, 저는 그래도 좀 뭐랄까, 이 겨울, 또 겨울은 또 엄청 춥거든요.
음.
그 겨울은 막 따뜻해지는 느낌이 안 들어.
아니 그래서 제 말이, 제 말이 어제, 어젯밤에 춥더라니까요.
근데 어, 어.
어젯밤에 창문 열었더니 쌀쌀해. 그래서 야, 이거 지구 온난화 맞나? 또 그 생각을 했는데 이렇게 또 변덕스러운 날씨 또한 또 기후 위기의 상징이라고 하더라고요.
변덕선 날씨도.
그렇죠.
아.
그래서 지금 뭐 유럽은 뭐 저희가 이미 소개해드린 바가 있고 산불 뭐 하여튼 난리가 나고 있고, 스페인, 포르투갈 같은 경우에는 지금 천오백 명 정도 이미 숨진 걸로 이 폭염 때문에 네, 추산이 되고 있고요.
음. 아, 폭염으로.
그래서 지금 상당히 좀 심각한 상황이다. 근데 사실은 제가 요 얘기를 왜 하냐면은 이게 이제 어제 제 지난 유럽 산불 때도 저희가 이제 이게 어떤 지리적인 정세 변화를 가져온다고 했는데 이 해빙도 사실은 또 정치적인 이슈가 또 있습니다.
네. 네. 음.
그래서 지금 이 북극해가 녹으니까 이 러시아 북쪽의 바다가 진출이 사실 어려웠거든요.
네.
그래서 그전에는 몇 달밖에 못 썼어요.
음.
러시아는 이제 아니 얼어버리니까 나갈 수가 없지 바다를.
나갈 수 없죠.
그래서 쇄빙선으로만 가고 이래야 됐었는데 지금 이게 이렇게 녹으니까 연중 이용 가능한 일자가 점점 늘고 있다는 거예요.
네. 음. 음.
그래서
미네랄이 이제 보이는 거네요.
보이는 거지. 그래서 지금 나토랑 또 북 저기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놓고도 지금 대립각을 세우고 있지만 이 북극해의 어떤 해양 자원 다툼도 굉장히 치열해지고 있다.
어. 어. 사실 이게 앞마당 멀티를 두고 엄청나게 싸우잖아요.
그래서
사실 누가 할 것인가.
음, 그렇죠.
이게 처음에는 없었는데 이제는 생기는 자원이 되는 거니까 쟁탈전이 심해진다, 이런 얘기군요.
음, 그렇죠. 심소영 님이 러시아만 좋은 건가 그러셨는데 뭐 공교롭게도 바다도 넓어지고 있고 농토도 넓어지고 있고 뭐 그런 이야기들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
네. 음.
그래서 앞으로 이제 기사를 볼 때 기후 위기가 단순히 뭐 우리 지구가 아파요 이런 것도 있지만은 이런 국제 분쟁으로 번져나갈 가능성에 대한 것도 유심히 보면 상당히 좀 기사가 입체적으로 보이실 수 있을 겁니다.